11월도 중간을 넘어섭니다. 정원 친구들은 이제는 겨울 휴식을 준비합니다.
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s.
마른 가지를 잘라주고 그 자리에 그냥 둡니다. 겨울에 이불 삼아 따뜻하라는 이 집사의 배려입니다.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느지막이 꽃을 피운 벤자민 브리튼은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무언가를 가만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그 모습이 왠지 추워 보입니다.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all the same to
녀석, 수잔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뭘 하시는 겐지 수잔의 손길이 바빠 보입니다.
start a fire or drown the spark and shake away the
튤립 심으려고. 튤립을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심으면 키우기 좋더라고.
truth or live Close your eyes.
뭐라고?
튤립을 이렇게 바구니에다 심으면 내년에 키우기가 좋더라고요, 서방님.
Let down so stand, you've been holding up the
튤립을 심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색깔을 막 섞어 심으려는 거 아니야?
world
아니야, 그렇게 해놓는 게 별로 안 예쁘고, 튤립도 조생종, 만생종에서 피는 시기가 다르고 키가 다르니까 애들에 따라서 잘 모르면은 그냥 한 종으로 심는 게 예쁘더라.
that you never really
같이 쑥 피면 괜찮은데 어떤 애들 지질 때 다시 피고 막 이러니까 작년에 해봤는데 별로 안 예쁘더라.
doing fine.
잘 모른다는 얘기구나.
아니, 잘 모르는 게 아니라.
It's all the same
요약하자면 잘 모르면 섞어 심기보다는 같은 종으로 심으라는 말입니다. 내년 봄을 생각하면 신바람이 절로 나지 말입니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 자기가 삽으로 심어.
Tell the truth or live a lie.
힘들어 내가.
Just don't close your eyes.
난 영상 찍어야 하는데 우째 나한테 시키냐?
You're faking, nothing's ever wrong. And concealing what you're feeling, oh,
수잔은 채종을 하면서 내도 많이 했다이가 라고 합니다.
또 뭔데?
like you don't
예, 여우꼬리 맨드라미? <laughs> 양의 꼬리 맨드라미 아니고?
healing when you're not feeling Anything at all.
소록주 여름에 예쁘더라, 그치 여보? 응? 꽃 막 없을 때 얘가 파라니까 예쁘긴 하더라.
It's all the same to me. Start a fire,
아게라툼도 이제는 휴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겨울은 참 싫습니다. 그래도 수잔은 내년을 기약하면서 부지런히 아게라텀 씨앗을 받습니다.
burden or a prize. Stick around or say goodbye.
반면에 이 집사는 아게라텀을 뽑으면서 이제 기나긴 겨울을 어찌 보내야 하나 하고 걱정이 앞섭니다. 수잔은 마른 아게라텀을 뽑으면서 튤립 심을 자리를 마련합니다.
안녕. 즐거웠다.
천일홍도 뽑아주고, 그런데 메리골드는
여기 이번 주 뽑기 너무 아깝지? 한 주 더 둬야겠어. 아까워서. 저걸 뽑아야지 튤립 심거든.
그리고 비덴스도 결국 뽑지 못하고 맙니다. 11월 중반이 넘어서 또 꽃을 보여주는 기특한 녀석들입니다. 이 집사는 비덴스 너머로 튤립 구근을 심으면서 벌써부터 봄을 꿈꾸고 있습니다.
I would. We talk on the phone.
튤립을 생각하면서 멍 때리고 있는 이 집사에게 수잔은 알리움 구근을 심으라고 한 무더기 던져줍니다. 어찌 심어야 하는지 황당하기만 이 집사는 수잔이 심는 것을 컨닝해 봅니다. 그리고는 이래저래 배치를 고민하는가 싶더니 지멋대로 후꾸닥 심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올해 마지막 영상이라는 생각을 떨치지 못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심통이 잔뜩 난 이 집사는 달리아에게 화풀이라도 하는 것만 같습니다. 사실 올해 달리아는 폭망이었지 말입니다. 내년에는 달리아는 잊고 여기에 장미를 색다르게 연출해 보려고 합니다.
Remember, you're all I know, What I need, and that ain't changing.
뽑은 백일홍과 아게라툼은 큼직큼직 잘라주었습니다. 튤립 구근이 겨우내 얼지 말라고 따뜻하게 덮어줄 이불이지 말입니다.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겨울을 부르고 있는 것은 이 녀석들 기러기들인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녀석들을 쫓아봅니다. 그래도 분이 풀리지 않으니 이를 어쩌면 좋을까요? 수잔과 24에게 커다란 위안을 주는 녀석은 텃밭의 무 되시겠습니다.
무를 수확하겠습니다. 오, 뭐야? 니네는 뭐냐? 이게 뭐야?
코딱지만한 텃밭에서 이렇게 많은 무를 수확하다니 수잔이 이제는 농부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아까 무 뽑은 거 중에 작은 거 이런 애들은 그냥 버무려서 넣을 거야.
I saw your face painted on the
자기 이거 좋아하잖아. 그리고 좀 이거보다 조금 큰 애들은 동치미에 넣고, 조금 큰 거는 반찬으로 해 먹고.
shapeless in space, colorless and small. I remember you, faded and subdued.
되게 맛있게 생겼지, 여보. <laughs> 얼른 익었으면 좋겠다.
I spent the day haunted by your sight, hiding away, curse away the light.
보다 아주 단단하고 맛있을 것 같아. 네, 배추를 뽑겠습니다.
I remember you, fading out of you're a memory now.
오, <laughs> 먹을만 하지 그래도?
You're all faded and brown.
응? 먹을만 하지?
You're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bar.
약 하나도 안 치고 이 정도면 잘한 거야.
You're a memory now.
맛있겠지?
You're just dust on the ground.
내년에는 꼭 텃밭을 넓혀 주어야 쓰겠습니다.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walk in the dark.
초록달팽이도 이제 겨울잠에 들어갑니다.
You're a memory now,
올해도 아낌없는 응원을 주신 애청자분들께 감사의 하트를 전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sheltered and safe, hidden and concealed. Your